사십삼 번 전체 집합에 대해서 두, 분, 두 부분 집합 A, B가 있는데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이 다른 것을 하나 고르라는 문제야. 이거는 집합의 연산 법칙에 관한 얘기야. 우리가 배웠던 차집합, 그 다음에 여집합, 교집합, 합집합, 그 다음에 차를 교로 바꾸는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지. 자, 일 번부터 천천히 해볼까? 자, A 차집합 B는 제일 중요한 법칙 중에 하나라고 했잖아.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했어? 차집합은 교집합, 그 다음에 두 번 뒤에 있는 피연산자는 여집합을 취하기로 했지. 맞아? 자, 그러면 이것은 어디 부분을 의미하는 거냐면 차집합이니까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볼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자, A가 이렇게 있지. 그 다음에 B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것은 어, 어디냐면은 이쪽이야. 색깔을 칠하면 이런 식이지. 선생님이 단추로 보통 표시하는데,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색깔을 칠했다고. 이런 식으로. 맞아? 그러면 얘도 여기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 부분도 여기를 의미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건 A에서 A 교집합 B를 어떻게 하면 여기 부분이 나올까? 그렇지. 차집합을 시켜야 나오겠지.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A 합집합 B에서 B도 역시 차집합을 하면은 나오겠지. 맞아? 그 다음에 A 여집합은 전체 집합에서 A를 차집합하면 나오겠지. 그렇지? 자, 이거는 교환 법칙을 쓰니까 B 교집합 A의 여집합 이렇게 되잖아. 이것도 역시 차집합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다른 하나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네. 자, 이해됐지?